일단 변호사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나면 남이 만들어 놓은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아닌 내 일을 시작하는 것이 무척이나 쉬워집니다. 변호사가 되는 순간 그 자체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어집니다. 즉, 변호사는 전문직 직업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브랜드가 되어줄 것이고 이것이 핵심입니다. 제가 많은 분들에게 변호사 라이센스 취득을 추천드리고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훌륭한 결정이었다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. 내 일을 하는 사람들이 처음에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알리고 증명하는 것입니다. 세상에는 정말 별의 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자신이 스스로 뭔가를 해보려는 사람은 거의 없고 그런 사람들 중 대부분은 이상한 사람이거나 사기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어느 정도 자격을 갖춘 사람이고 자신을 믿고 거래해도 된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 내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난관입니다. 여러분은 변호사 타이틀 하나로 그 어려운 시작점을 다 무사 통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제가 변호사 라이센스 취득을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.